친애하는 군포 시민 여러분, 친애하는 군포 시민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경기도 군포시입니다. 작년 사 일오 부정선거가 군포 시민 여러분, 작년 사 일오 선거는 부정선거였습니다. 명명백백하게 드러난 부정선거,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시민 여러분들은 분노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화천대유의 사건은 대한민국 건국 이래 가장 기가 막히고 대형 사고입니다. 국민 여러분, 나라가 이 지경이 돼가는데도 아무 관심도 없으십니까? 국민 여러분, 우리가 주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지키지 아니하면 누가 지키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나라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화천대유 사건으로 인해서 일개 직원이 퇴직금을 오십억을 타고 지금 여러분들이 뉴스를 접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도둑놈들이 이 나라 국민을 울리는 도둑질을 수천억씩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개돼지입니까? 왜 나라에 이런 사건이 일어나도 부정선거를 해도 국민 여러분들은 관심도 없으십니까? 나라가 망하면 내 개인의 삶이 있을 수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립시다. 우리 대한민국, 위대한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젊은이 그대들이 이 나라의 주역입니다. 국민 여러분, 공짜돈에 현혹이 되어서 독극물인지도 모르고 그 돈을 가지고 먹고 마시며 피씨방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 돈이 누구의 돈에서 나왔습니까? 우리 국민들의 피땀 흘린 세금입니다. 여러분들은 돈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이 좋아서 즐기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자손들이 이 빚을 다 갚아야 하는 독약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위대한 조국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고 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일억 이억은 돈도 아닙니다. 도둑놈들이 사천억, 오천억, 일개 대리가 퇴직금이 오십억. 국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피땀 흘려 일을 해도 한 달에 기백만 원 받는 게 어렵습니다. 그나마도 젊은이들은 직장을 잃고 사 년제 대학을 나왔어도 쿠팡 배달맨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위대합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훌륭하고 위대합니다. 이런 나라가 세계 십 대 강국인 대한민국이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나라가 있어야 개인도 있는 거고 가정이 있고 젊은 여러분들이 연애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 공산주의 국가를 보십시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장차 이 나라를 전체주의로 이끌고 했다고 큰 소리쳤습니다. 전체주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누리는 자유와 평화를 빼앗고 저 이북 공산당 김정은이 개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래도 아무 생각 없이 오늘 나만 즐겁고 편하면 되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젊은이 여러분, 그대들이 이 나라의 주인인데 그대들이 이 나라를 지켜야 되는데 저 사일구 때 의거를 일으켰던 여러분들의 아버지, 형님, 삼촌들이 이룬 이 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나라를 지킵시다. 우리 위대한 조국 대한민국을 지킵시다. 우리 젊은이들이 깨닫고 이 나라를 바로 지켜야 됩니다.